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솔이에요. 이번 영상은 제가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가서 사온 물품들을 좀 같이 뜯어보고 먹어보려고 영상을 켜게 됐어요. 뭐 하울 같은 느낌으로 보면 되겠죠? 우선 저는 가서 71,460원 정도 썼는데 엄청 많이는 사지 않았어요. 왜냐면 영상 보셨다시피 밥을 먹고 가가지고 먹는 거에 그렇게 막 눈이 막 번쩍번쩍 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다행이었어요. 뜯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로는 바로 이 팝콘입니다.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진짜 크죠? 근데 가격을 들으시면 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얘가 3,680원.
3,680원?
이게 3,680원이에요. 와, 이게 말이 되나? 다행히 이런 지퍼백도 있어요. 이게 없으면 안 되겠죠? 아니, 영화관만 가도 지금 팝콘 값으로 10,000원이 날아가는데 이게 3,680원이라니. 한번 맛있나 먹어볼까요? 어쨌든 음식은 맛이 중요하니까. 오! 오! 냄새는 그냥 CGV 팝콘인데? 안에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요 아래부터 있는 것 같아요. 요 아래. 요 아래부터 이렇게. 진짜 그냥 CGV 팝콘 맛이랑 똑같아요. 와, 대박이다. 와. 이거는 진짜 이마트 트레이더스 가면 꼭 사오셔야 될 것 같아요. 맛있다. 그리고 이 고소한 팝콘은 이 노란색이 많아야지 진짜 짭짤하고 맛있는 거 아시죠? 노란색이 진짜 많아요. 기본적으로 다 이런 이만한 노란색. 이건 아주 성공입니다. 아주 성공. 시원한 맥주와 함께 영화 볼 때. 오, 이건 진짜 성공입니다. 다음도 과자인데 갈릭 버터 감자칩. 이것도 진짜 크죠? 얘는 이만한 게 3,980원. 4,000원 또 안 하네요. 진짜 큰데. 얘는 갈릭 버터 감자칩이라고 해가지고 포카칩 맛이 날지 아니면은 감자 종류의 과자가 많잖아요. 무슨 맛일지 좀 감이 안 가는데 빨리 먹어보도록 합시다. 감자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런 감자칩? 완전 맨질맨질하고 예쁘게 생겼다. 먹어볼까요? 오, 진짜 맛있어. 맛이 납작하게 생긴 오감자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얇아서 식감이 포카칩처럼 바삭바삭 이런 감자칩은 아니고 되게 그냥 바삭바삭한? 아삭아삭 말고 바삭바삭.
완전 성공인데요? 그 다음은 바로 이 치킨입니다. 우후! 이 치킨이 이마트 트레이더스 가면 꼭 사가는 물품 중에 하나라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조금밖에 안 보이잖아요. 원래 여기 위에까지 있었는데 저희 아빠가 어제 드셔가지고 적어 보이는데 이 양이 진짜 많은 거예요. 이게 다. 가장 중요한 가격은 14,980원. 근데 두 마리예요. 중요한 거. 제가 이거 사고 한 바퀴 이렇게 돌고 오니까 금방 없어지더라고요. 가시면 제일 먼저 담으셔야 될 것 같아요. 짜잔. 근데 이게 어제 산 거라서 바삭바삭하진 않아요. 좀 눅눅해졌어요, 완전. 눅눅해. 그래도 맛은 있어요. 약간 매콤하기도 한데요. 눅눅하다는 거 빼고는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다리도 작은 편이 아니에요. 우선은 치킨도 합격인 것 같아요. 근데 눅눅해도 맛없는 치킨은 아니에요. 그냥 켄터키 후라이 같은 그런 맛? 다음은 이거 샀어요, 이거. 베트남 쌀국수. 제가 쌀국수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맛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우선 사와봤어요. 한번 끓여 먹어볼게요. 가격은 7,980원이에요. 지금까지 게 너무 싸고 양이 막 많고 맛있고 이래가지고 약간 긴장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바로 이걸 샀습니다. 짜잔. 숯불 닭꼬치. 이렇게 냉동으로 돼 있는데 바베큐 그릴에 하거나 오븐, 전자레인지, 후라이팬에 구우면은 숯불 닭꼬치 맛이 나나 봐요. 이게 양념이 돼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우선은 이것도 쌀국수랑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한번 먹어봅시다. 이거는 그냥 잔치국수 맛이네요. 쌀국수 특유의 그런 향이랑 맛은 안 나는 것 같아요. 아마 제가 좀 많이 끓여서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좀 퍼진 느낌은? 별로 엄청 맛있진 않네요. 진짜 쌀국수 그런 맛을 기대하고 드신다면 실망할 수 있어요. 저는 이 닭꼬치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저 전자레인지에 돌렸는데 숯불향이 진짜 엄청 많이 나요. 그 전자레인지에서부터 냄새가 뿜뿜. 맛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냉동식품이라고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맛있는데요?
맛있다.
이거 진짜 강추.
머리가 안 보이니까 남자 머리 같네. 머리 없는 것 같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사온 상품들을 보여드리고 같이 먹어도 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사온 것 중에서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닭꼬치, 팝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가 끝이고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제 인스타에 놀러오셔서 많은 댓글이랑 관심 가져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